자, 오늘 먹어볼 음식은
시골 아침 수라상입니다.
<laughs> 시골 아침 손 왜?
시골 아침 수라상입니다.
양배추쌈, 갈치속젓, 갈치구이, 갈치조림, 소고기, 콩나물 소고기 국, 얼갈이 김치, 알타리 김치.
알타리.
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앞쪽에?
<laughs> 아, 마지막이구나.
그렇지.
미스.
자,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
갈치속젓을 너무
맛있어 먹어봐. 빈말 하지 말고.
참기름 넣는가?
다 넣지. 이게 많이 삶아보면 맛없어. 먹어봐.
와, 갈치 알 보소.
알 들어온 갈치알. 양배추는 이렇게 쪄야 돼. 한 7분 정도. 그리고 불 꺼버려야 돼. 이것이 바로 시골 밥상이지. 제주도 감자, 이삭 주워온 감자. 땡큐. 갈치를 갈치 속초에다 찍어 먹어봐.
왜?
그럼 맛있어. 갈치를 갈치 속젓에다 찍어 먹어.
그냥 싸 먹을 건데 갈치에다가.
그래? 그렇구나.
고추는 넣고. 맛있지?
알 찍어서 먹어봐.
갈치알을 갈치 속젓에다 찍어 먹어요. <clears throat>
이것도 먹는 건가?
다 먹어.
가시가 많은데?
빼고 먹어야지.
그만 엄마 먹어.
이거 먹어.
안 먹어. 이거 먹을 거야.
뱃살, 뱃살.
에이씨.
아이고, 잘 먹었다.
다 먹었어?
쌈 싸 먹으면 밥을 많이 먹어. 양배추 이런 데 싸 먹으면 이거 부드럽다. 이거 먹어. <clears throat> 양배추가 위장에 좋잖아. 위장. 꽁 봐. 꽁 잡으면 안 돼. 천연기념물이래. 그냥 바라만 봐.
뭘 천연기념물이여. 네이버에 꿩고기 쳐봐. 2만 원에 팔아.
근데 우리는 잡지 말자. 딴 사람이 잡아서 주면 묵어도 우리는 잡지 마. <clears throat> 알겠지?
응.
자연을 보호해야지, 자연을. 나 꽁소리 제일 많이 들어봐. 어렸을 때는 들어봤지만. <clears throat> 완전 꽁이 닭보다 더 커. 살이 토실토실 쪄가지고.
나도 봤어.
그래? 양배추가 아삭아삭 참 잘 쪄졌네. 저번 때 배렵잖아. <clears throat>
진짜 입맛 없을때 갈치속젓만 한 거 없어.
이거 딱 좋아. 그럼 이제 여기 <clears throat> 특산품 자리돔젓도 이렇게 갈아놓으면 맛있어. 돼지고기 싸 먹으면. <clears throat> 네가 자리돔 잡아오면 내가 이제 담아놓지.
자리돔 젓갈 담을 정도로 잡으려면 그물 쳐야 돼.
<laughs> 그래? 그러면 꼭 먹어. 아, 그러면 절임해 먹어.
아이고 잘 먹었다.
왜 갈치 하나 남겼어?
니 먹으라고.
그럼 밥 한 숟갈만 더 줘.
갈치가 진짜 노릇노릇 잘 구워졌네. 엄마 친구가 그거 너 방어 그거 새끼 잡아줬다고 이거 서비스로 준 거야. 그때 줬잖아 고기. 생선 4마리. 다 팔았대. 갈치하고 바꿔 먹은 거야.
물물 교환이 그만.
어, 그렇게 하기로 했어.
아, 그래?
어. 내가 먹고 싶은 전복이 먹고 싶다. 그럼 너는 생선 잡아다 그 집에다 상납을 하면 돼. 뿔소라가 먹고 싶다. 낚시를 가야 된다. 그러면 뿔소라를 그 고기를 주고 잡아 갖고 오면 돼. 이게 행복이야. 밥을 이렇게 맛있게, 예? 아침 수라상을 맛있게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거. 소소한 순수한 시골 밥상. 젓갈에 콩나물국에 얼갈이 김치에 알타리 김치에 양배추에 감자조림에 갈치구이에 얼마나 맛있냐, 얼마나 맛있어. 너니까 가능한 거야. 요새 술을 안 먹은 게 좀 정신이 왔다 갔다 한가 봐. <laughs> 술을 몬탕 먹어버려야 되겠니. 그냥 캔 하나 정도? 그 무시 맛있어.
이건 무가
맛있지?
양념이 기가 막히게 되겠어.
그래서 아, 저 지승이 수상해. 우리 집 개는 아무나 안 짖거든 진짜. 저거 짖을 때는 수상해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오늘 시골 밥상 맛있게 먹었으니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뿅!